이알씨피라는 건 결국 고난이도 시술이자 위험도가 있는 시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방사선 노출에 대한 불안감, 법적인 문제, 자기 시간을 많이 뺏기는 문제, 고단함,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후배들이 하기 꺼려하는 게 사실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병원의 박다희 교수나 최영우 교수처럼 이알씨피를 배우고 싶어서 실제로 이알씨피를 하고 앞으로 더 계속 하고 싶은 모습을 볼 때마다 정말 감사하고, 박다희, 최영우 교수 이후로도 우리 후배들이 계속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. 그리고 ERCP 의사는 꼭 이알씨피만 하는 게 아니라 암 환자도 보기 때문에 다른 암 환자까지 다 보면 점점점 입원 환자도 늘어나고 외래 환자도 더 많아서 실제로 본인들이 갖고 있는 스트레스가 매우 심하기 때문에 점점 더 꺼려지는 게 사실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ERCP 의사는 꼭 필요한 영역이기 때문에 후배 의사들한테 꼭 하고 싶은 얘기는, 이런 필요한 의사는 언젠가는 빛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꼭 추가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